가격적인 면도 착하게 나왔고, 아방가르드 모델들이 웨이팅이 뭐 한두 달씩 있다가 이번 달에 말일날 물건들이 많이 풀려서 들어오는 대로 다 솔드 아웃 될 정도로.
네. 근데 오늘 소개해 주실 차량은 어떤 차량이죠, 그러면?
GLC?
GLC요?
왜 GLC냐면 가장 벤츠에서 제일 핫한 차, 이 클래스만큼 고객들이 만족도가 좋고 서로들 지금 출고하려고 웨이팅이 있는 차.
네. 어떤 분들이 이제 구매하시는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로 이제 벤츠를 입문하는 단계에서 가실 수 있는 차이기도 하고, 고객분들의 자녀분들, 이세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차이기도 하고, 젊은 여성 운전자들한테 반응이 제일 좋은 차인 것 같아요.
상무님 개인적으로 쿠페랑 일반 모델 중에 어떤 게 더 취향에 맞으세요?
디자인은 쿠페가 훨씬 이쁘고 실용성이나 여러 가지는 일반 모델이 잘 맞는 것 같아요.
네. 여기 쿠페 모델.
네, 이쁘죠? 라인 이뻐요.
네네.
기존 모델보다 라인이 이쁘게 나와서. 그리고 일반형 실내 인테리어는 같은데 차이는 뒷좌석 공간의 넓이 차이라고 보시죠.
네. 이게 실제로 공간감의 차이가 좀 많이 나는 편인가요?
네, 그래서 주로 학부모들이 뒤에 애들 라이드하고 하시기에 딱 적당한 사이즈이시고 가격적인 면도 착하게 나왔고, 아방가르드 모델들이 웨이팅이 뭐 한두 달씩 있다가 이번 달에 말일날 물건들이 많이 풀려서 들어오는 대로 다 솔드 아웃 될 정도로,
네. 네. 그러면은 좀 대기가 필요할까요?
이 한성 강남에 오시면 바로 준비해 드릴 수 있어요.
네. 네. <laughs>
원하시는 칼라, 원하시는 내장 칼라까지 다 맞춰드릴 수 있어요. 이런 트렁크 공간도 GLC 일반형은 공간도 넓고 안에 인테리어도 보시면은 터치 방식으로 다 가능하시고
네. S랑 약간 레이아웃이 좀 비슷하다는 느낌이.
같은 느낌이시죠.
네.
기존의 GLE나 GLS는 안에 인테리어가 올드한 버전이라면 요거는 완전 최신 모델이기 때문에 그래서 더 인기가 좋은 것 같아요. 가격적인 만족도도 좋고.
쿠페랑 박스형 모델이랑 가격 차이가 좀 있나요, 상무님?
쿠페가 약간 가격이 좀 더 비싸요.
쿠페가 이뻐서 구매하고 싶은데 공간감 때문에 조금 걱정하는 분들이 있다면 어떻게 말씀해 주시고 싶으세요?
이 두 개의 선택지가 있는 거지. 혼자 타시는 분들은, 디자인 이쁘신 분들은 쿠페로 가는 거고, 가족들이랑 같이 라이딩 하시고 픽업 하시고 하는 용도로는 일반형 모델이 훨씬 메리트도 있고, 고객들이 선택의 폭이 넓어지시는 거죠.
그럼 실제로 GLC를 구매한 고객님들 중에 상무님 기억에 남는 고객님 계세요?
아, 그거 맨날 질문할 때마다 어려운 질문인데,
<laughs> 너무 많은 분들이 스쳐 지나가실 것 같은데.
네, 확 안 떠오르네.
<laughs>
이 GLC 모델에도 보시면 앞 디자인이 이런 AMG 라인이 있고 일반형 라인업이 있고 두 가지가 있어요.
네, 네,
요거는 AMG 라인이고, 일반 아방가르드 라인업은 가격이 좀 저렴하지만 성능에는 차이가 없고 디자인적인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그럼 아무래도 좀 더 금액대가 합리적인 아방가르드가.
아방가르드 모델이 많이 나가시긴 하세요.
그럼 마지막으로 상무님한테 구매하면 좀 좋은 점 말씀 주시면.
항상 우리 고객한테 말씀드리는 것들, 평생 관리. 요즘 저희 한성자동차에서 밀고 있는 평생 엔진오일 서비스, 그리고 평생 픽업 딜리버리 서비스, 이 두 가지는 제가 책임지고 공장 가실 일이 없으세요.
네. 네.
서비스 센터는 저희가 다 책임져 드립니다.
네.
저희 강남 전시장 오시면 언제든지 전차종 24시간 시승 및 상담 대기 중이니까 편하게 방문해 주셔서 류양상 상무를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얘기 있어?
<laughs> 아니요, 다 찍었습니다.
Each other down. We kept running from the shadows in the night, realizing it was not worth the fight. Moving on alone was what felt right. 'Cause we